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문제풀이 영상, 실근의 개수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 방정식이 있어요. 근데 세 개의 서로 다른 식을 갖도록 한답니다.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죠? A를 넘겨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넘겨서. 자, 그러면 아니면 그냥 해도 방법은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하셔도 되고, 뭐 A를 넘겨서 해도 되고, 저는 넘겨서 풀이를 할게요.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얘는 a입니다. 그럼 나는 이거를 fx라고 놓겠다고. 자, 그러면 f'x라고 하는 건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죠. 그러면 3으로 묶일 테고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자, 얘는 3차 함수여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가 뭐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나는 극값을 구해볼게요. f 마이너스 1은 몇입니까? 2고요. f1은 마이너스 2예요. 즉 여기에 y값이 2, 여기에 y값이 마이너스 2. 그런데 얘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서로 다른 실근입니다. 그럼 a는 어디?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옵니다. 얘가 a라는 거죠. 아, 그러면 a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2보다는 커야 되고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와야 정확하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내용인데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요. 오직 하나의 실근. 그러면 여기 위에 그림 있으니까 한 번에 합시다. 그럼 하나의 실근은 뭐가 되죠? 이때죠. 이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A가 2보다 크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나는 이렇게 식을 나누어서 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이 통째로 fx를 잡아서 해도 상관없어요. 그걸 그렇게 통째로 잡아서 하면 우리가 극대극소를 곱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1번 같은 경우는 극대극소 곱한 게 음수가 될 거고요. 여기 2번 같은 문제는 극대극소를 곱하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문제를 푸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할 방법을 하는데 저는 이 방법을 추천은 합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두 곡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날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은 얘 두 개가 만났어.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4x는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a 이렇게 되네. 그죠? 이거는 또 다른 방법, 극대극소를 한번 해볼게요. 서로 다른 세 점이니까. 그러면 다 넘겨볼게요. 한쪽으로. 자, 그러면 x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4a는 0입니다. 자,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라 그랬어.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는 4a. 그러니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얘는 우리가 방금 앞에 문제에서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걸로 해보겠다고. 그럼 나는 얘를 fx라고 놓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해야 될 게 f'x를 하자고. 특히 3차 함수잖아요. 자, 그럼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입니다. 자, 3으로 묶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자, 그러니까 얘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자, 0이 되게 하는 걸 봤더니 x는 1하고 x는 3 얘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내가 이제 뭘 할 거냐? 바로 1하고 3인데 극대값, 극소값을 찾을 거예요. 자, 그럼 F1을 구해봅시다. F1을 구해보면 4-4a고요. F3을 구해봅시다. F3을 구해보면 27, 27, 54, 0. 그래서 마이너스 4a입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려면은 얘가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 X축이 여기 있어야 돼요. 즉 극대가 양수고 극소가 음수가 돼야 되죠. 나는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극대와 극소를 곱해봅니다. 4-4a 곱하기 마이너스 4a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0보다 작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4a 빼고요. 그럼 a-1, 여기서 마이너스 4를 빼면 플러스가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4를 묶으면 플러스 16. 자, 16 a, a-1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기들끼리 더하기가 바뀌죠. 0. 아, 그러면 얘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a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방법도 되고 저런 방법도 되고 둘 다 기억하고 있으면 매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방정식이 있는데, 자, 요런 문제 이거 잘 기억합시다. 이런 게 이제 학교 시험에서 굉장히 잘 나오고요. 자, 언제냐면은 자, 3차 함수인데 서로 다른 음수다. 그리고 하나의 양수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부호를 하면은 우리가 얘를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거예요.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볼게요. 자, 그럼 나는 얘를 요거를 또 넘길게요. 자, 그럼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는 자, 마이너스 p입니다. 그럼 나는 뭐다? 얘를 fx라고 한다면 자, f'x라고 하는 건 6x의 제곱 마이너스 6이 되고요. 자, 얘는 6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 찾아봅니다. x는 마이너스 1하고 1 되죠. 자, 3차 함수고 최고차항 양수입니다. 그럼 그래프부터 그릴게요. 자, 얘가, 자, 여기가 마이너스 1, 1입니다. 자, 이제 극대 f-1은 뭐죠? 마이너스 1이니까 4고요. 그 다음에 f1은 뭐죠? 1 넣으면은 마이너스 4입니다. 그죠? 자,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고, 그 다음에 0은 0이니까 내가 이렇게 x축, 자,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y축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요. 여기가 1일 때, 자, 여기를 다시 그릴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4가 돼요. 자, 이제 y축을 할 건데, y축을 세울 건데요. 봐봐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수야. 자, 내가 녹색으로 하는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음수여야 돼. 그죠? 근입니다. 근이 음수라는 거는 x가 음수라는 거야. 그리고 얘가 양수여야 돼. 그럼 y축은요. Y축은 어떻게 그리면 되죠? 이 녹색 두 개가 음수에 가게끔 내가 y축을 그리면 되겠죠. 그럼 x축을 또 바꿔야 되겠죠? 왜? 0,0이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내용을 하면요. 0이고, 자, 이제 나는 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요거 봅시다. 요 마이너스 p예요. 그죠? 이 그래프는 x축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p를 못 봤네요. P를 다시 해드릴게요. 아까 처음 그래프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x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y축으로 할게요. 자, 이제 여기가 0,0이고, 자, 이제 나는 뭐냐면요. 요걸로 할게요. 요거.
요게 이제 마이너스 p가 만나는 거는 음수 두 개, 양수 하나죠. 그러면 지금 제가 하는 부분 이렇게 되면은 자, 음수 두 개 맞죠? 그 다음에 양수 하나죠. 만약에 이런 그래프가 됐어. 그러면 음수 하나, 여기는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늘색처럼 하면 안 된다고. 문제가 물어보는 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수, 서로 다른 음수, 그 다음에 하나의 양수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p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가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p라고 하는 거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아야 3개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p의 범위는 마이너스 4부터 0까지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려서 파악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